안녕하십니까? 레위기 이십삼 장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길 여호와의 절기들은 이러하다. 첫째 달 열나흘 저녁은 여호와의 유월절이고 첫째 달 열닷셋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다. 너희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고 제사장은 너희를 위하여 그 단을 여호와 앞에서 흔들라. 그날로부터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라. 일곱째 달 곧 첫날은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고 일곱째 달 여-, 열흘 날은 속죄일이다. 일곱째 달 열닷셋 날은 초막절이니 너희는 이레 동안 초막에 거주하라 하였습니다. 무엇이 보입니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이 보입니다. 왜 이러한 절기들을 주셨습니까? 하나님 백성이 걷는 구원의 길을 알려주시기 위함입니다. 유월절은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죽음에서 벗어났던 사건을 기념합니다. 이것은 어린 양 되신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성도가 사망의 길을 떠나 생명의 길에 들어섬을 보여줍니다. 무교절은 밀반죽을 변-, 변질시키는 누룩 없이 지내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구속받은 하나님의 백성은 신앙의 순수를 변질시키는 것들을 제거하며 살게 될 것임을 보여줍니다. 초실절은 추수의 시작과 같은 첫 이삭을 하나님께 드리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부활의 첫 열매 되신 그리스도에 이어서 수많은 성도들이 영생으로 부활할 것을 보여줍니다. 오순절은 추수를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이것은 성령께서 감-, 강림하셔서 교회가 세워지고 영적 추수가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나팔절은 나팔을 불어 기쁨과 승리를 축하하는 절기이며 장차 그리스도를 따랐던 성도들이 죄악을 이기고 영생과 상급을 얻게 될 것을 보여줍니다. 대속죄일은 일 년에 한 번 대제사장이 지성소에 들어가 자신과 백성들의 죄를 다 없이 하는 날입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행여나 죄를 범하는 경우 그리스도의 보혈이 그들을 씻어 다시 새롭게 하실 것임을 보여줍니다.
초막절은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보호하신 것을 기념하여 칠 일 동안 텐트에서 사는 절기인데 모든 곡식을 거두어 들여 창고가 가득히 차는 때입니다. 이것은 장차 예수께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셔서 구원의 역사가 마무리됨을 보여줍니다. 이같이 일곱 개의 절기는 신앙인이 가는 길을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해주는 이야기와도 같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구원의 길은 이미 오래전부터 정해져 있었다는 것을 알아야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걸어가는 구원의 길이 어떠한지 절기들을 통해 알려주신 하나님은 이와 동일하게 신약의 성도들에게 구원의 길을 말씀을 통해 알려주십니다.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보이시고 이끄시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을 찬양합니다.